안녕하세요. 인하대학교 특집 어서와 인하대는 처음이지 영상
그냥 농사나 지으라고. 아, 잠시만요.
주인공 송정 씨를 모셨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네, 이번에 어떤 영상 준비해 오셨나요?
어, 오늘은 제 시골 사는 고향 친구들에게 인하대학교를 소개시켜 줬는데요. 저희 고향 자체가 정말 아무것도 없는 농촌이다 보니 오랜만에 친구들이 도시에 나와서 더 재밌게 놀았던 것 같습니다.
아, 혹시 하준 씨는 인하대학교에 대해 뭐 아시는 거 있으신가요?
아, 네, 당연히 잘 알고 있습니다. 또 축제 시즌에 자주 단골 게스트로 출연을 해와서 네, 잘 알고 있습니다.
아, 네. 하준 씨도 익숙한 학교 인천 하버드, 인천 하와이, 인하대학교 영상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여보세요?
갑자기 왜 전화냐?
아, 내가 저번에 학교 소개시켜준다 했잖아. 언제 시간 있냐?
어, 다음 주 월요일쯤?
아, 그럼 그때 와라. 인하대 오는 방법은 알지?
오케이, 그럼 애들 데리고 간다.
어, 어.
아까 저 보라 문 어딨는데?
그러게, 내리면 바로 문이 있을 줄 알았는데.
이게 문 아니야? 일로 가면 될 것 같은데.
여기 학교 운동장인가 봐. 왔다 갔다잉.
그 운동장에서 드라마도 많이 찍었다 하던데?
아, 그 역도요정, 그 뭐지 그거?
맞다, 여기 플라타너스 많지? 여기가 산책하기 좋은 곳이더라.
오, 야, 여기 좀 멋있는데? 사진 좀 찍고 가자. 남는 건 사진밖에 없잖아.
여기가 울림돌인갑다. 내가 조사해봤는데 인하대학교 개교 삼십 주년을 맞아 전면에 있는 비룡탑과 함께 만들어졌단다. 여기 크게 소리 지르면 울린다는데 한번 해봐라.
와! 아, 아, 오, 너희도 울리는 것처럼 들리나? 아, 아, 개신기해 지훈아, 너도 한번 해봐라.
아니? 야, 가자.
야, 나도 같이 가.
비룡탑은 하늘 위로 올라가는 용의 모습이다. 축제 이름도 비룡제고 학교 내에서 가장 우뚝하이 솟아서 누구나 알아볼 수 있는 학교의 상징이라는데.
오, 이게 그 돌아가는 용이야? 우리 저기 호수도 가보자.
야들이 인덕이가.
응, 근데 쟤네 기계 올려던데?
응? 진짜가?
저 오리들 이름이 인덕인가 봐요.
아, 네. 저 오리들 중에서 기계공학과에서 만든 기계오리가 있다는 썰이 있어요.
되게 실제 같은데요?
아, 저도 진짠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네요.
야, 건물 뭔데? 죽인다.
여기는 육십 주년 기념관인데 인하대가 개교 육십 주년을 맞이하여 지은 건물이래. 어, 니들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알지? 그거 여기서도 찍었다는데?
아, 기러기, 토마토, 스위스, 별똥별, 이나인?
여기서 보면 육십이라는 숫자가 보인다 하더라.
우리 육십이 보이게 사진 한번 찍자.
육십 주년 기념관은 지, 지하 일 층, 지상 십오 층 강당과 강의실 실험 등이 있다 하더라. 그리고 큰 강의실이 많아서 여기 애들이 주로 교양을 이 건물에서 많이 듣는다 하는데.
니는 이 학교 다니지도 않으면서 왜 이렇게 열심히 적어왔냐?
제가 사실 고삼 때 인하대학교에 오고 싶어 했거든요. 그런데 저희 아버지가 농사 때문에 그냥 농사나 지으라고. 아, 잠시만요.
적어왔냐?
와, 나도 이런 건물에서 수업 한번 들어보고 싶다. 한 들어가보자.
여기는 라운지, 열람실 같은 편의시설이 있고 일 층에는 전시회, 박람회 같은 많은 행사가 있다 하네.
확실히 최근에 지어진 건물이어서 깔끔하고 멋지다. 우리 시골에는 이런 큰 건물이 없었는데 도시 와서 직접 보니까 진짜 저희 마을에도 돈 벌어서 이런 거 하나 지어주고 싶더라고요.
야, 주영이가 책 갖다 달라는데?
걔는 손이 없어 발이 없어.
하, 착한 우리가 가져다 주자.
가자, 여기 오 호관이야.
여긴 길이 너무 어렵다. 이런 건 찾아봐도 안 나온다.
아, 이런 거는 지나가는 사람한테 물어보는 거야. 저기 혹시
어, 안 사요.
사투리 때문에 못 알아듣는다 아이가. 저희 오동 오백십삼 호 어떻게 가요?
아, 오 번이 좀 복잡하죠? 오동 오백십삼 호면 이쪽으로 가셨다가 오른쪽으로 도시면 돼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골에서는 길 물어보면 친절하게 데려다 주거든요. 도시 사람들은 좀 정이 없는 것 같아요.
시골에서는 도시 사람에 대한 인식이 어떤가요?
아무래도 좀 차갑고 깍쟁이 같은 이미지죠.
혹시 인하대학교 학생에 대한 이미지는 어떤가요?
어, 아무래도 좋은 학교다 보니 공부도 잘하고 좀 차가운 이미지일 줄 알았는데 실제로 보니까 엄청 따뜻하더라고요.
내 서울말 들었지? 저쪽이래.
어, 얘들아 안녕? 어떻게 잘 찾아왔네? 오관이 좀 복잡하지? 여기가 오그아트라고 길 찾기 힘든 걸로 유명해. 나도 아직 잘 못 찾아.
야, 너무 어렵던데? 니 뭘 이런 걸 시키냐?
안 그래도 여기 구조가 되게 이상하던데?
아, 여기는 거대한 미음자 모양 구조고 인하대 학생이라면 한 번쯤 가는 곳이야. 크게 동서남북으로 나뉘어 있고 어, 지하와 탑에는 동아리관이 있어.
계단도 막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야 되고, 근데도 같은 층이고. 하, 그만하자.
계단 말인데 내가 조사해본 바에 의하면
어, 그만, 그만. 이런 데 없으면 사진을 찍어줘야지. 여기 봐. 하나, 둘, 셋.
아, 아 이제 다 찍었으면 정석으로 가자. 거기도 엄청 크고 시원해.
그래, 가보자.
아, 여긴 도서관인데 보통 난 여기서 사는 편이야.
와, 여기 진짜 멋지다.
나같이 공부 잘하는 사람이 많이 있지.
그랬어?
얘들아 듣고 있니?
우리 오늘 저녁 뭐 먹냐? 그러니까.
얘들아?
대박.
어? 어? 어, 그래, 그래. 그런 거 같아. 걔가 어릴 땐 동네에서도 공부 못하기로 유명했거든요. 정신 차리고 어떻게 대학은 들어갔는지. 그래도 다행이죠, 진짜.
옛날에는 공부를 못 하셨다고요? 의외인데요.
아, 걔네가 그래요? 전 못한 게 아니라 안 한 거예요. 여기 보여? 여기가 이천삼 년에 개관한 당시 아시아 최대 규모의 도서관이야. 어때? 아, 그리고 지하에는 열람실이 있고 또 시설 예약을 할 수 있는 어플이 있어서 자리 예약할 때 유용하게 쓰고 있어.
여기도 옥상에 큰 구조물은 뭔데? 태양광 발전기가.
잘 안 해?
여기가 인하대 후문이야. 날 여기를 부르, 여기로 부르는 사람이 끊이질 않아.
주영 씨는 학교에서 인기가 많으신가 봐요.
아, 저요? 상당하죠.
아, 뭐 돼?
나? 인하대 있어. 여기를 버리면 계속 인사해야 돼서 귀찮긴 해. 어! 여기 계란빵이 그렇게 맛있어.
계란빵이 어디서 어디서 호들갑 좀 떨지.
야, 일단 한번 먹어보고 말해.
저도 저 계란빵 먹어본 적 있어요. 아마 가게 안에 제 사인도 붙어 있을걸요? 그 제 팬분들이 추천을 해주셔서 갖고 한번 먹어봤었는데 되게 맛있더라고요.
아, 아시는구나. 저도 생각날 때마다 가서 먹거든요. 아, 생각하니까 또 먹고 싶어지네요.
재현이가 사과하자.
미안.
그래, 너무 맛있긴 해.
아, 여기 사십 년 됐어. 마, 어, 맛있다고 유명해서 멀리서도 먹으러 온다니까. 근데 가격도 싸.
니는 좋겠다. 이런 거 맨날 먹으면서 생활해서.
이쪽이 기숙사야. 가자. 여기가 인하대 이기숙사야.
어, 저 기숙사 크고 좋아 보이는데요?
아, 네. 학생들을 위해서 독서실, 편의점 등 다양한 시설이 있고, 특히 이 기숙사에는 교환학생으로 온 외국인 학생들도 많이 거주하고 있어요.
그래? 내가 알기로는 인하대 기숙사 두 개인 걸로 아는데.
아, 그거? 그러니까 이제 인하대 정문 쪽에 있는 게 일, 일 기숙사고, 여기는 인하 본전 쪽에 이 기숙사야.
그럼 니는 여기서 생활하겠네.
맞아.
그래, 주영아, 잘 받고 우리 지하철역까지 데려다 줄 거지?
뭐라는 거지? 들어줘서 고마워.
자, 잘 봤습니다. 이렇게 인하대학교 특집 영상 다 봤는데요. 어, 즐거우셨나요?
어, 저는 인하대학교가 이렇게 알차고 재미있는 학교인지 몰랐는데 어, 또 이렇게 보니까 재미있는 학교였던 것 같습니다. 그 저희 활동 많이 응원해 주시고 또 인하대학교도 많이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는 더 멋지고 더 신난 여행을 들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